딱 보자마자 머리가 멍해지면서 어 뭐지? 얘 뭐지? 이러는 거예요.
왜 반말하세요?
<laughs>
우리 대학에 서성여볼래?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21학번 김재욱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정치외교학과 21학번 김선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정치외교학과 20학번 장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21학번 21살 박주희입니다. 모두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희 학교를 먼저 소개를 하자면은 저희 학교는 일단 600년 전통의 성균관이라는 과거의 고등교육기관을 계승한 학교입니다. 그 흔적들이 학교 내부 안에서 곳곳이 볼 수 있어요. 정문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입구 바로 앞에 사당이 있어요. 저희도 이제 맨 처음에 왔을 때 되게 좀 자랑스러워했었어요.
서강대학교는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신촌에 위치해 있는 대학교예요. 서강대학교는 소수의 엘리트들을 확실히 교육시킨다는 소수 정예 이념이 있어서 다른 학교보다 캠퍼스도 조금 작은 편이고 학생 수도 적은 편입니다. 고등학교처럼 종이치고 지정좌석제로 운영이 되고요. 또 학점도 굉장히 짠 편이어서 서강고등학교라는 별명도 있어요. 서강대를 대표하는 표어로는 Be as proud of 서강 as 서강 is proud of you. 서강 그대의 자랑이듯 그대 서강의 자랑이어라 라는 표어가 있습니다. 넹! <laughs>
성균관대 정치외교학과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전공 예약생으로 입학하거나 1학년 때는 학부대학에서 소속돼 있다가 전공 선택으로 정치외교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생들은 1학년 때 사회학 입문, 경제학 입문, 정치학 입문 등을 공부해보고 자신에게 무슨 적성이 맞는지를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서강대학교 자체의 단점이라고 하면 가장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 게 캠퍼스가 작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대면을 막상 해보니까 캠퍼스가 작은 게 오히려 좋은 것 같고, 또 소수정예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이제 한 명 한 명씩 상담을 해주시거나 도와주시는 부분도 굉장히 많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장점으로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하면 저희가 있다.
둘, 셋.
짜잔. 저는 이제 전공 적합성이라는 키워드를 적었어요. 저는 수시 1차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왔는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전부 어릴 때부터 정치외교를 지망했기 때문에 전공 예약 전형으로 입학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제가 고등학생 때 했던 MUN이라던가 학술제라던가 여러 행사들, 또 제가 읽었던 여러 가지 책들을 좀 제 전공과 연관 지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이러한 부분이 생기부나 자소서에서 어필이 된 점이 입학에 있어서 좀 큰 요인이 되지 않았나 싶어서 저는 전공 적합성이라는 키워드를 골랐습니다.
저는 정시 한방이라는 꿀팁을 드렸는데 <laughs> 저는 상대적으로 다른 성균관대나 서강대에 오신 분들보다 내신이 많이 낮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나름대로 포기하지 않고 수능 정시 전형을 향해서 계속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이제 성균관대 정치외교학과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고 저는 만족합니다.
저는 성실맨이라고 썼는데 저도 주희랑 같이 수시 1차 전형으로 들어온 케이스인데 저는 전공적 적합성도 중요하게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복수 전공이나 연계 전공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다양한 활동을 했고 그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내가 이 학교에서 좀 더 성실하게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런 걸 좀 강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선이라고 적었는데 제가 26살입니다. 97년생이고 원래 학번으로 따지면은 16학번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되게 멀어 보이는데.
그죠. 이제 현역 때는 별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를 못했어요. 2학년을 안 하고 바로 이제 제가 군대를 들어갔거든요. 전역을 하니까 마침 20년 3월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수능을 봤는데 괜찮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먼저 논술을 보잖아요. 저는 이제 별 생각이 없었죠. 그냥 논술은 그냥 아 이게 될 때 너무 경쟁률이 심하니까 갑자기 이제 문자가 온 거죠.
그쵸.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라고. 딱 보자마자 머리가 멍해지면서 어 뭐지? 얘 뭐지?
어떡해.
이러는 거예요. <laughs> 소리 지르면서 한 10분 동안 <laughs> 방방 뛰니까는 밖에다 경비실 아저씨가 <laughs> 뭔 일이냐고.
뭐야, 뭐야, 무슨 일이에요? 학생, 학생.
<laughs> 아유, 그죠. 예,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저는 <laughs> 그 어떻게 보면 정시를 거의 5년 가까이 준비를 했는데 합격은 논술로 했거든요. 근데 열심히만 하면은 그냥 도와주더라고요.
하나, 둘, 셋.
주점은 일단 제가 속한 동아리에서 주점을 해가지고 사람이 막 밀려 들어오니까 제정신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laughs> 여유 인력들 전부 다 투입을 해가지고 거의 풀타임으로 계속 계속 일했거든요.
음,
재밌으면서 힘들지만은 그죠.
그래도 또 추억.
저는 7분의 기적이라는 키워드를 했는데 3시 수업의 대면 수업이었는데 신촌역에서 원래는 15분 전쯤에 내려야 강의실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항상 53분에 신촌역에서 내렸어요. 그러면 신촌역에 이렇게 내려서 <laughs> 진짜 문 열린 거기 앞에 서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딱 들어가자마자 56분에 맞춰서 정문에 도착을 해. 도착해서 엄청 이제 근데 뛰면 안 돼. 뛰면 힘드니까.
땀나니까.
58분에 이제 수업 듣는 옆에 이제 건물이 있어요. 딱 거기 앞에 딱 도착을 해야 돼. 50대 해가지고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왜 반말하세요?
59분에 그 문에 딱 들어가면 돼요. 교수님이 딱 문을 닫으시려고 하면서 종이 따라라라라 종이 치고 들어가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아, 신기해.
다 같이 이렇게 쳐다보더라고.
어,
제 기억에 남는 썰은 이제 7분의 기적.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교수님이 늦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보통 안 그러세요.
아, 근데 안 미리 계세요, 미리.
어,
한 10분 이렇게 미리 와 계시고.
그 저희 교수, 아니, 아니.
저는 5월 종강이라는 제시어를 제시했는데, 네, 부럽죠?
부러워.
5월에 종강하는 학교가 있습니다. <laughs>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단점은 일단 개강이 2월에 합니다. <laughs> 개강이 2월 말에 해서, 그리고 시험 주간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죠?
오.
<laughs> 15주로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도 6월 초에 했고, 그리고 5월 말에 종강하는 친구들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정말 개강, 종강이 둘 다 빠른 학교예요.
제 키워드는 추러스입니다. 저희 학교도 성대처럼 대동제라는 이름의 축제가 있어요.
어,
네.
대동제요?
대동제예요?
네, 대동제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봄에는 대동제고 가을에는 해오름제라는 축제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치외교학과 운영위원회고 사회과학대학 학생으로서 부스 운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선크림을 이제 반팔을 입으니까 팔에도 선크림을 바르잖아요. 근데 선스틱을 손바닥까지만 바른 거예요. 밖에서 막 엄청 홍보를 했죠. 아, 사회과학대학 부스가 정말 볼거리도 많고 재밌어요. 이렇게 막 홍보를 하고 돌아와서 이제 그 다음날 집에서 보니까 손가락이 탄 거예요.
<laughs> 아,
손바닥까지 안 타고 손가락만 해서 이게 지금 제대로 나올지는, 네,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친구들이 너는 무슨 추러스처럼 막
진짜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탈 수가 있어?
손가락만 탔냐고. 네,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하시는데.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뭐지?
어, 신기하.
네, 조심하세요 다들. 부분만 타지 않도록.
하나, 둘, 셋.
저는 마지막 강의라는 키워드를 제시했는데, 제가 김비현 교수님의 마지막 강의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
그리고 저도 되게 좋아하는 교수님이셨는데 2021년 말에 은퇴를 하셨어요. 그 교수님의 마지막 수업을 제가 듣게 됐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교수님이셨기 때문에 박수를 보내면서 떠나보냈던 교수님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되게 의미 있었을 것 같아요.
교수님께 영상 편지 한번 해야 되나?
아, <laughs> 교수님. <laughs> 제가 교수님의 서구 정치 사상을 정말 좋아했어요. <laughs> 그리고 너무 강의력 있게 설명 잘해주시고, 그리고 학점 잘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북한 and 선거라고 썼는데 첫 번째는 제가 현대 북한의 정치라는 수업을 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교수님께서 실제로 북한도 실제로 가보시고 뭔가
어,
되게 자주 북한에 가셔서
우와.
어?
자문도 많이 하시고
맞아 맞아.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북한 사투리가 있으시거든요.
음,
우와.
어?
아, 북한 출신이세요?
정말 네이티브처럼 하세요.
음.
아니세요? 북한 출신
아, 그건
아, 그냥,
아니신데.
아닌데. 아, 잠깐만. 또 웃겼던 게 그 짱구 그라데이션 아세요?
음,
그 짱구 성우 하시는 분이 이제 말씀을 하시다 갑자기 짱구로 이렇게 되시는 그게 있거든요.
어어어. 어, 어.
진짜 그것처럼 갑자기 잘 말씀하시다가
음,
갑자기 사투리를 하셔?
갑자기 북한말로 막 갑자기 막 격양되시면서 그래서 막 이제 에타에 시험 끝나고 막 이렇게 올라와요. 그러면 막 내일 동무들 수고했다 이렇게 올리면 그 이제 막 어떤 사람이 자기 성적이 망했다 이런 식으로 오면 교수님 빙의해가지고 학생 동무 막 이러면서 자네가 잘못한 걸 왜 나한테 그러게? 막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막 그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웃겼던 것 같고 또 다음 썰은 이제 제가 한국의 선거라는 과목을 또 들었어요.
우와.
근데 이번에 지선이랑 대선이 다 있었잖아요.
어,
저번 학기에. 그래서 원래는 대면 수업이라고 하면 이제 학생들이 1,000원, 2,000원 정도를 다 모아서 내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몇 퍼센트로 이긴다.
아, 아, 오,
그렇게 이제 내기를 해서 그거를 다 모아서 그거에 가장 근접하게 맞춘 학생한테 그걸 다 몰아주고 이제 그 학생한테는 성적 업그레이드.
오, 오,
괜찮지 않아요?
어, 너무 좋다.
뭐예요?
그니까.
서강대에 진짜 재밌는 교수님들이 많네요.
어, 그니까.
저는 팀플이라는 제시어를 골랐습니다. 사실 저번 학기에 들었던 수업인데요. 그 수업이 반은 이제 후반부 기말고사가 팀플 과제로 제출하는 수업이었어요. 근데 그 수업 같은 경우는 저랑 선우랑 한 학년 후배 친구랑 이렇게 셋이서 같이 들었던 수업이에요.
음.
국가 정체성과 민족 정체성을 이제 동북공정과 연관시켜서 그런 연구 보고서를 이렇게 적어냈었는데 그 수업을 하면서 반학기라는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팀원분들도 너무너무 열심히 따라와 주시고 교수님께서도 너무 열정적으로 꼼꼼하게 피드백을 다 해주셔가지고 아, 이런 게 진짜 대학 수업이구나, 이게 정말 올바른 팀플이겠구나 라고 느꼈던 그런 사례가 있었어서 이렇게 팀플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이야.
저는 사이버 안보. 그럼 이제 강의를 공시한 내용을 갖고 주제를 하나 보여준 다음에 그 주제를 토론을 하는 이런 방식인데 되게 마니악한 학문이고 사이버 안보라는 이 과목이 문과에서 유일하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대학교에서 약간 느낌이 국가 전략에 관한 얘기라 그러니까 좀 무겁거든요.
그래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내용이 재밌어요, 일단. 저는 되게 재밌게 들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 수업 내용 중에 뭐 중국 내부에 뭐 해커 부대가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한 구조
우와, 우와. 우와, 재밌겠다.
대박.
아니 아니면 러시아가 행한 뭐 일들 만약에 성대 정외과를 들어오신다면 한 번쯤 특히 정보 보안이라든가 국가 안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궁금한데.